이 전문가들 모시고 관세 협상 그 이후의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 이겁니다. 대미 투자 사천억 달러, 그러니까 오백오십사조 원을 우리가 받아들여서 이거를 턱 준다, 이 가정합니다. 현지에서 미국이 우리한테 사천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를 요구하고 있다는 보도들이 나와요. 그런데 이게 따지고 보면 우리 한 해의 예산과도 거의 맞먹거든요. 그럼 당초 우리 계획안인 천억 달러 플러스 알파의 한 네 배 가까이 되는 건데 도대체 미국이 무슨 근거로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까?
두 가지입니다. 첫째, 미국은 근거가 필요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한국, 일본, 유럽연합이 미국과 상대로 무역 흑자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투자로 갚아야 된다.
근거가 필요 없다. 네. 네.
두 번째, 근거가 있다면은 일본과 한국은 지디피에서는 차이가 날지 몰라도 대미 무역에서 비슷한 수준의 흑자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만큼 한국도 대미 투자를 사천억 달러는 해야 된다.
음. 예. 네.
이것이 근거입니다.
아.
우리의 입장은 아니, 바이든 행정부 때 투자하라 그래서 이미 이천이십삼 년에는 미국 다음으로 미국에 가장 많이 투자한 나라가 한국이었는데 벌써 천이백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했는데 뭘 더 끌어서 투자하라는 것이냐?
예.
그러면 천이백억 달러 투자한 것을 인정해 줄 것이냐?
네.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거는 바이든 때고 이거는 새로운 게임이기 때문에 일본이나 유럽연합 그, 그 수준의 대미 투자를 한국도 해야 된다.
음.
이런 입장을 계속 고수하고 있고, 우리 입장에서 말씀하신 대로 한 해 그 정부 예산을 미국에만 부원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천억 달러 정도가 한국의 무역 규모라든지 지디피 규모에는 적절하다, 이런 입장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그 십오 퍼센트 이상의 관세를 한국에게 치겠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그렇죠. 음. 네. 자, 그러면 사천억 달러를 만약에 진짜 줘야 하는 상황이 생긴다면 이거 재원 마련은 어떻게 해요, 김태현 교수님?
저는 사천억 달러가 뭐 터무니없다고 보여지고요.
예.
물론 투자가 단년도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죠. 몇 년도에 걸쳐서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사천억 달러면 우리 지디피의 거의 팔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렇죠. 네.
그것을 조달하는 건 매우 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여지고요.
음.
사실은 미국은 지금 일본과 이유와 투자 협정을 타결한 내용을 알고 있지만 우리는 모르고 있어요.
네.
이 투자 내용이 오천오백억 달러가 그리고 이유가 육천억 달러가 어디에 언제 어떤 방식으로 투자가 될 것인지 우리는 모르고 있어요.
그렇군요.
거기에 미국의 그런 정보의 비대칭성에 우리가 말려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예.